이번에는 어, 용군단 시즌 투 이제 템 레벨업 살짝 꿀 빠는 팁 알려드리려고 알려, 왔습니다, 선생님들. 어떻게 꿀을 빠냐? 어, 선생님들 놀랍게도 이번 시즌에 다른 시즌이랑 다르게 템 레벨업 시스템이 어, 이렇게 어, 찢어져서 나오는 형태가 되었죠. 어, 선생님들이 기억해야 되는 거는 쐐기에서는 사삼일을 기억하시면 되고, 어, 사삼일짜리를 이제 고령의 문장을 써가지고 이제 고령 문장 뭐 하나 둘 셋 써가지고 이제 업그레이드 시키는, 어, 고령 문장 두 개에다가 위상을 써서 하면 이제 템 레벨이 사사일이 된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림판으로 설명을 해드리면, 음, 아셔야 되는 점이 사삼일짜리에 어, 고령을 써서 고령을 써서 사삼사 맞나? 사삼사 맞죠? 그 다음에 사삼칠, 사사일, 이게 목표예요. 저희는 고령. 그 다음 여긴 위상이 들거든요. 여기 이게 왜 중요하냐면, 그러니까 쐐기 같은 데서 먹을 수 있는 템을 영웅이나 쐐기에서 먹을 수 있는 템 최고 템 렙업이 사사일이에요. 어, 이거를 뛰어넘는 템 렙이 이제 사사칠, 뭐 제작템이랑 주간상자에서 나오는 템인데 이거는 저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선생님들 사사일을 목표로 해야 되는데, 여기서 꿀 빠는 방법 들어갑니다. 에이, 선생님들 꿀 빠는 방법. 이번 시즌에 가장 특이한 게 뭐가 있냐면 이, 이 시스템 때문에 꿀을 빠는 방법인 건데, 그 부위 있죠. 내가 템 레벨업을 해야 되는 부위가 있다. 만약에 바지가 있어요. 어. 바지가 있다고 하면 내가 만약에 사백삼십일짜리를 업그레이드를 하려고 해요. 근데 놀랍게도 이번 시즌 사백삼십칠 바지가 있다. 예를 들면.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번 시즌 아주 특이하게 사백삼십일짜리가 사백삼십칠로 가려면 이제 고령이 두 개가 든다고 했죠. 근데 내가 만약에 바지가 사백삼십칠짜리가 있어요. 그러면 이 고령이 안 들어요. 이 고령 문장이 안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그러면 꿀을 빨 수 있는 방법이 뭘까, 선생님들? 여기서 꿀을 빨 수 있는 방법은 영웅 레이드에서 사버리는 거예요. 요런 친구를. 요런 친구 있죠. 요런 친구를 사버리면 여기 템렙까지 문장이 안 들고 업, 업이 가능해요. 문장이 안 들고 업이 가능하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렇게 영웅에서 뭐 만약에 뭐, 뭐 신발이라든지 뭐 사백삼십칠짜리 신발이라든지 뭐 요런 친구들 있죠. 이런 친구들 아직 사람들이 잘 모르지만 이런 친구들이 만약에 풀린다고 하면 이런 친구들 사놓으면 엄청 좋습니다. 아시겠죠? 이런 친구들을 사놓으면 문장을 안 들이고 올라갈 수가 있어요. 저기서 저게 왜 중요하냐면 제가 이번 시즌 쐐기 최고 템렙이 사백삼십일이죠. 십구 단을 돌아서 나오는 십구 단 이상을 돌아서 나오는 템이 사백삼십일이에요. 그러면 뭐 레이드템 제외하고 그냥 업그레이드로만 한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러면 위상이랑 고룡 개수가 정해, 정해져 있죠. 열 개씩 일주일에. 이제 스택이 쌓이긴 하는데 일주일에 열 개씩 세-, 생기겠죠. 근데 사백삼십일짜리 템을 사백사십일까지 만들려면 어떻게 돼요? 아까 전에 고룡이 두 개가 들고 위상이 하나가 들죠. 사백, 사백삼십일에서 고룡 하나로 사백삼십사가 되고 고룡 한 개 더 써서 사백삼십칠이 되고 여기서 위상 하나 써서 사백사십일이 되잖아요. 그럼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 어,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 이 고룡이란 친구가 문제가 생겨서 사백사십일 브이가 안 될 확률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영웅에서, 영웅에서 사백삼십칠 템이라든지 사백삼십사 템을 사버린다면 이 고룡의 문장을 아낄 수가 있죠. 그러면 남들보다 좀 더 빨리 치고 나가기가 쉽겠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들 아시겠죠? 그래서 뭐 신화에서 먹던지 뭐 용에서 먹던지 어, 레이드에서 템을 먹으면 그쪽 템은, 어, 올라가기가 편하다. 그 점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레이드에서, 어, 티어뿐만 아니라 좀 템 레벨이 높은 아이템을 이제 아이템을 판다고 한다면, 어, 하나 정도씩 좀 싼 가격에 팔면 남들 모를 때 사놓으면 좋다. 어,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번 시즌 재밌게 하시고 일단 꿀팁은 여기까지 했어요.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 뵙는 거 할게요. 유바 빠빠 뿅.